코로나19가 바꾼 일상. 하지만 이대로 멈출 시간이 없습니다. 한국어학당 역시 새로운 준비를 시작했습니다.
아이들하고 만날 수 있는 방법을 고민하다가 한국어학당도 비대면 수업을 하기로 했습니다.
다문화 가정 아이들의 꿈을 지켜주는 일.
잘 들려요?
한국어학당의 수업도 멈출 수 없습니다.
각 가정의 아동센터와 연계해서 노트북을 빌릴 수 있도록 하고 비대면 수업에 익숙해질 수 있도록 모든 지원을 할 계획입니다.
혼자가 아니라는 것, 누군가 나의 꿈을 함께 응원한다는 것에 아이들도 힘을 내봅니다. 다문화 한국어학당이 함께하겠습니다. KB국민카드도 아이들의 꿈을 응원합니다.